어? 아, 레쿠자. 어?
어?
어, 뭐야? 자, 레쿠자가 나왔네요. 레쿠자 칠이고요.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아프리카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종이나라입니다.
자, 오늘 원피스도 아닌 포켓몬 럭키 배틀! 네, 제가 저번에 예, 말씀드린 거는 제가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포켓몬 럭키 배틀을 진행할 때 어, 다른 럭키블럭을 한다는데, 예, 종이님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럭키블럭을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리고 현재 이 영상은 예, 업로드할 때 그 앞에 영상이 두 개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삼 주 뒤에 이 영상이 업로드 될 겁니다.
음.
자, 챙깁시다.
네.
자, 근데 종이님이 저를 이긴 적이 없죠, 아직?
예?
아, 없잖아요, 근데.
비공개 비공개 공식으로 한 번 있죠.
비공개 뭐야? 뭐래? 머리에 총 맞으셨어요?
비공식으로. <laughs> 어?
예. 네, 비공식적으로 뭐야? 예, 말씀해보세요.
싸대기 맞기 내기를.
어, 그래요?
<laughs>
어, 그래요? 자, 하여튼 오늘도 한번 럭키블럭을 가겠습니다.
예.
자, 하! 아니, 요즘에 근데 많은 분들이 럭키블럭으로 포켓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역시 저는 트렌드를 따라가더라고요. 제 트렌드. 제 트렌드를 다 따라하시는 분들은 싸대기를 한 대씩 맞으시고 하셔야 돼요.
어.
죄송합니다. 이 부분은 편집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죠! 오지고요! 아, 쓰레기. 아우, 밥 안녕? 오늘도 좋은 아침, 좋은 저녁, 좋은 엉덩이, 좋은 머리, 좋은 옷, 좋은 다리. 아, 내 곡괭이. 아, 저기요.
아!
제 곡괭이 주세요.
<laughs>
예. 어, 그 남의 곡괭이를 가져가세요. 아, 주세요, 빨리.
아깝다.
예.
먹튀할 수 있었는데.
자, 이런 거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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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됐고. 자, 스물일곱 개. 아, 케이크! 와, 오늘 광석 지리고요. 어? 내, 방, 내 방금 잘못 봤나?
네더의 별! <laughs> 네더의 별!
아, 잘못 본 게 아니죠? 어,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자, 됐고. 먹을 거 좀 챙겨야겠다. 아, 됐다.
어?
어, 오늘, 나 저 오늘 운이 좀 좋은데요?
어, 저도 운이 아!
뭐, 어, 뭐야, 왜 챙기셨어요? 좋아.
모르겠어요.
네, 들어오시면 되죠. 와우, 신호기까지! 자, 허! 와! 와, 거의 오늘 쌈마라 뚜이다! 와, 왜요?
어...
되셨어요? 한번 해보시죠. 한번 종이나라님 운을 좀 보겠습니다, 이제.
갑시다!
역시 저는 제 눈덩이죠, 운 터지고. 아, 나이스 크립, 나이스.
어, 어, 네더의 별!
와, 전설의 포켓몬을 두 번이나 바꾸실 수 있네?
와, 진짜.
아, 오늘 운이 좋네요. 오늘 좀 이제 뭐 별풍선 좀 터지나? <laughs> 자, 럭키 피그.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비서 바꿔버려야죠.
지금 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럭키 피그. 차, 이제 보셨죠? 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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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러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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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러라, 떠. 돼지를 타고 럭키블럭 가보겠습니다. 클래스 있게.
훗.
아.
아, 저 어때요? 클래스 있죠? 어?
오! <laughs> 와, 크라!
돼지야! 도망가!
<laughs>
아, 아, 저거는 이제 전설의 포켓몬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면은 바꾸는 겁니다. 자, 오늘 레쿠자 한번 보여줍시다.
그러죠.
제 영상에 이제까지 레쿠자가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어, 오늘 한번 레쿠자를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아, 잠시만요. 봐봐.
와!
와!
오늘, 오늘, 오늘 왜 이래? 어, 쉣. 어, 쉣.
아직도 한 번도 안 떴는데 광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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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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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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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물이 필요해! 물이 필요해! 아, 아, 진짜 센스 없으시네.
아.
물을 빨리 설치하셔야죠.
와!
아, 자, 아우, 가빠.
음.
아, 다이아 가보. 자, 그러면은 한번 저는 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운이 좋기 때문에 한번 저 말고 저희 매니저 밤빼따님의 운을 봐보겠습니다. 밤빼따님의 운은 과연 미래의 남자친구는 누구일까? 아, 장미 같은 남자. 장미 같은 로맨틱한 남자를 만나십니다. 예. 자, 그리고 꼴통산타님 한번 보겠습니다. 자, 꼴통산타님의 남자친구분은 따라따따따. 아, 꼴, 아니에요.
화끈한 남자네. 아니에요?
항상 꼴통산타님의 통장을 터트릴 겁니다.
<laughs>
예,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다 진짜 훅 갑니다, 꼴통님. 예. 자, 그리고 저희 정품님, 과연 여자친구는 어떤 분일지. 사람? 아, 정품님. 정품님은 절대 여자친구가 있을 수가 없어.
<laughs>
어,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정품님, 미안해. 어, 자, 그러면 제가 종이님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연 종이님은 어떤 여자친구가 나올지.
어.
따라. 아, 흑수저. 집이 흑수저야. 어, 집이 흑수저야.
흑수저요?
어, 흑수저야. 어, 흑수저야, 집이.
<laughs>
어. 자, 그러면 가네 한번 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갑니다. 가네의 여자친구는. 아, 역시 동물사랑!
아.
아, 역시 가네는 동물사랑. 가네가 동물을 좋아해요. 그쵸?
그죠?
예, 동물을 엄청 좋아하는데, 가네 집에 보면 도마뱀이랑 뱀이랑 엄청 많습니다. 자, 그럼 삼육구 한번 볼까요?
네.
자, 삼육구의 여자친구는? 아! 역시 삼육구는 절대 없어! 어. 야, 절대 없어, 삼육구는. 어.
운명이야.
어, 운명이야, 운명.
<laughs>
어, 와, 진짜 지렸다. 자, 한번 승찬이 보겠습니다. 어, 승찬이 봐보겠습니다, 승찬이. 자, 승찬이의 여자친구는.
오케이.
와, 승찬이도, 얘 이제, 꼬뱀, 꼬뱀! 어, 꼬뱀요. <laughs> 꼬뱀요 만납니다, 승찬이 이제. 아, 승찬이 지렸다, 이제도 이제. 나 한번 저거 봐보겠습니다. 저의 미래의 와이프.
어.
저는 이제 만수무강하면서 돈도 많은 여자. 이거죠.
와, 흥부, 흥부 되시네, 흥부.
이죠? 예, 제, 제, 제 애를 봐보세요.
애를 많이 낳으. <laughs>
저의, 어, 제 아들을 막대기로, 아, 우리나라를 지킵니다. 예. 하, 지렸다.
오.
자, 갑시다. 몇 개 남으셨어요? 저 세 개 남았어요.
저도 이제
네.
여섯.
종이님도 한번 하시죠. 뭐 어떤 걸 보실래요?
어, 저는
네.
제, 제 이번 포켓몬 운.
알겠습니다.
<laughs> 가봅시다.
네. 아, 어, 뭐 깜짝이야. 나 얘 머리 두 개 달린 줄 알았다, 순간.
<laughs>
어, 깜짝이야. 어. 제 미래를 한번 볼까요?
네.
자, 제 미래는요. 제 미래는 일단은 크리퍼 같은 아이를 낳고 블레이즈 같은 아이를 낳습니다. 그리고 마그마 큐브 같은 아이를 낳고요. 오셀로 같은 생기지. 자, 보시면은 이제 저희 집 강아지, 저희 집 고양이입니다. 저희 집 고양이 수준이고, 자, 이거는 이제 저희 집, 어, 모르겠고요. 이거 저희 집 아들입니다. 항상 불타는 열정을 갖고 있어요.
오.
어, 근데 페루나예요.
<laughs>
날 때려. 어, 우리 딸은 항상 공부를 못해. 어, 음, 생방입니다. 자, 갑시다. 자, 두 개 남았네요. 아,
어.
야, 뭐야? 아!
<laughs>
자, 알았어요. 꼴통님, 한 번 더 봐드릴게요. 꼴통님의 남자친구는 한 번 다 봐, 다시 한 번 봐드리겠습니다. 아셨죠? 마지막 기회예요. 원래 이거는 한 번의 기회인데 제가 한 번 기회 더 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자, 꼴통 산타님의 남자친구의 운명은? 아, 은수죠, 은수죠, 은수죠.
어.
어, 은수죠, 은수죠. 어, 은수저야. 나쁘지 않아. 어, 대한민국 은수저.
괜찮네.
나쁘지 않은 컬러습니다. 예. 은수저, 은수저. 자, 갑니다. 알았어. 삼육구님도 한번 다 봐드릴게요. 자, 삼육구님의 여자친구는? 삼육구님은 이제 농부 같은 여자친구 만날 거예요. 어, 거의 삼육구님의, 어, 음, 농부 같은, 아, 이거 쓸 수 있는 거지?
어.
어, 나 왜 이래.
뿅.
자,
어.
어, 다 캤네요, 저는. 어, 뭐야.
거대한.
설마 저거, 그거 아니죠? 앞에 튀어나오는 거. 저, 저렇게 큰 거 아니죠?
<laughs>
자, 갑니다. Very lucky block. 자, 저는 very lucky block. 어, 또 다이아!
어, 스펀지. 아, 나 광물이 하나도 안 났어.
어, 스펀지는 그거예요. 바꿀 수 있어요.
어, 아싸.
아, 까먹었습니까, 님? 정신 안 차려요?
죄송합니다.
자, unlucky block.
뽕.
어, 쉣. 빛보다 빠르지.
Very lucky block. 어?
아, 벗어라! 헐!
<laughs>
좋았어요. 자, 베, unlucky block 하나 더. 어, 뭐야. 아니, 사륜안? 오, 시민이 막 뭉쳐있어. 자, 저는 다 깠습니다.
네, 저도 닦았습니다.
자, 오늘 과연 누가 이길지. 제가 옛날에 비공식적으로 한번 지긴 했, 했지만, 어, 근데 뭐, 비공식적이니까, 예, 정, 뭐, 비공식적이니까.
아, 이번에 한번 공식으로 이겨드리죠.
예, 그럴 리는 없어요.
<laughs> 그럴 일이 없다니, 안 돼.
예, 죽었다 깨어나도 그럴 리는 없습니다. 자, 됐고.
<clears throat>
어, 에메랄드 좀 많네.
와, 아홉 개.
어, 야, 에메랄드가 거의 사십팔 개, 다이아몬드 사십 개. 어, 그럼 정용 아이템을 두 개만 줄 수 있겠네요. 아마 유튜브에는 어, 삼 주 뒤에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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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저도 이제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일반 포켓몬을 바꿀 수 있네요. 아, 저분은 전설의 포켓몬을 두 번이나 바꿀 수 있어요.
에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포켓몬 한번 뽑아봅시다.
네.
자, 오늘 게스트 조이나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 풀. 그 절, 그거 다른 칸으로 옮긴 다음에 누르세요.
오. 네.
빈손으로. 자, 허!
훗. 오.
자, 그 다음, 허!
오. 훗.
그 다음, 허!
오.
그 다음, 허! 그 다음!
오.
전설을! 어, 뭐 나왔어요, 전설?
그란돈이요.
뭐 바꾸시고, 바꾸시죠? 한번.
네, 이거 바꾸겠습니다.
야, 오늘 레쿠쟈 한번 보십시다!
갑시다!
예. 오늘 레쿠쟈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일오칠 레쿠쟈! 여러분들, 일오칠 레쿠쟈가 보고 싶지 않, 않습니까? 자.
먹고 싶어요!
자, 갑시다.
헛! 아, 루기아요.
뭐 나왔어? 한 번 더 갑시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두 개 있으니까. 야, 이걸 왜 던져! 이걸 왜 던져! <laughs> 어, 한번 바꿉시다.
<laughs> 오케이.
자, 여기서. 그, 뭐 나왔어?
라이코.
뭐야?
라이코요.
저기 새춘기 님이 하고 싶은 걸 하시면 됩니다. 뭐 하실래요?
어, 라이코 하겠습니다. 라이코가 한 번도 안 나오지 않았나요?
라이코? 라이코요? 그러면은 그 나머지 거는 어 이제 제가 못 뽑죠.
네.
예, 조이님이 뽑았던 거라서 버려지는 거라서 예, 제가 못 뽑죠.
<laughs>
제가 제가 뽑겠습니다 이제. 저, 허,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레쿠쟈. 어?
어!
어, 뭐야? 자, 레쿠쟈가 나왔네요. 레쿠쟈 칠이고요. 자, 저는 그러면은 마음에 안 드는 포켓몬이 뭐고 있냐?
와우!
아, 리피아. 저 리피아 한번 바꾸겠습니다.
어.
아, 저는 그, 그게 있기 때문에, 그 일반 포켓몬 바꿀 수 있는 교환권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한번 리피아를 바꾸겠습니다. 자, 리피아를 집어넣고요. 갑니다. 아! 아!
음?
아, 뚜벅 쳐요.
<laughs>
자, 이제 포켓몬 뽑읍시다. 게임 모드 하시고.
갑시다.
예. 오늘, 오늘 일오칠로 한번 하죠.
네. S.
네. 헛! 라이코 오. 오 멋있다.
자, 다 잡았네요. 자, 됐고 비 좀 끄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껐어요.
아, 껐어요? 자, 이제 진화만 시키면 되니까, 자, 이제 진화시킵시다. 자, 이상 사탕 챙기고, 이거 이상한 사탕이랑 고급 상처 챙기시고, 이제 육십사까지, 육십까지 진화시키시면 됩니다.
갑시다. 네.
자,
우와, 빨간색.
오,
네.
아,
진화.
자, 아, 너무 조금한데, 진짜. 아, 오, 해보고. 좋아. 그래, 그리고! 팔, 오십. 어. 네, 그렇게, 이거 괜찮네. 어, 생각보다 처음 처음 영상.
오.
아, 고양이가. 아, 고양이가 문제네. 아, 안녕하세요. 아, 나 개코예, 만각수. 아, 이제 망가! 나 개코 나온다! 나 개코 나온다! 거의, 어, 어, 개코, 개코, 나 진짜 개코 이제.
여기
어, 나, 개코다! 개코다! 와, 씨, 거의, 와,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사십오, 사십육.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잠자기. 아, 기술이 좀 잠자기가 아주 좀 되다. 어, 헐, 개지네. 뛰어올라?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자, 이 시간은 뭐, 개통이? 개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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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통이. 사십구, 사십. 음, 같은 거 전에 어, 이거 좋네. 아, 나 기준이 없다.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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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됐고, 와우, 이거 지웠다. 오, 좋네, 어, 좀 많이 오네.
와우.
백이십. 야, 기술 맞춰네. 야, 씨, 아, 시작하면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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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캐, 가만히 있어. 너무 가만히 있어. 못 있어. 아, 그래, 캐, 진화, 아니야. 자, 시간 가지고 게임 시작됐습니다. 야, 어, 유명한 너무 어렵다. 아, 너무 좋아, 진짜. 아, 시간 좋아. 어, 순간이동. 그리고, 환상기. 음. 좋아. 아, 너무, 어, 오, 어, 좋은데? 오, 다시. 아, 왜 이렇게 좋아, 네. 어우, 너무 많이 어, 어우, 너무 많이 님, 말하죠.
네?
네?
어, 키우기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좋아. 아, 유명 통신이나요? 아, 그래? 아, 좀 통신이나 드릴게요.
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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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씩 가서, 이러지 말고, 계속 상대 조금씩 가지고, 뭐, 그래, 이러죠.
인형 진화.
아, 너 하나야. 왜 그러냐? 어, 이거 이거 자, 가면서, 아, 저렇게 해서, 조금 좋아. 됐어. 열사지요. 조금만 이제 더 이제 육십 되죠? 조금만. 네, 조금씩 되겠네. 자, 그리고 조금만 지날 수 있는 장면인데, 어, 저는 조금씩 모르지 않을까? 모르겠지? 조금씩 모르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뭐, 풀, 풀, 아, 풀 남았다.
오.
오케이. 아, 일곱, 칠사, 일곱, 칠사, 일곱, 칠사, 일곱, 칠사. 아우, 어, 라프레샤! 자, 라프레샤. 아, 라프레샤 안 되는데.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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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다.
맞아!
아, 얘 쓸모없어, 이거. 어, 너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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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고.
아. 어?
저, 전 다 했습니다.
엽.
다, 다 하셨나요?
이제 전설만, 아, 전설은 안 하는 거지? 네, 다 했어요.
네.
이제 어둠의 돌로 진화시켜야 되나?
자, 그리고 이제 한번 그거 진화시키는 거 아닐걸요?
어둠의 돌이라고 적혀있는데 그거 뭐예요 이거?
그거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은. 포켓몬 꺼낸 다음에.
가자 진호! 헛!
진화해요? 아, 해요?
진화! 네.
어, 진짜? 얘 진화하면 뭘로 돼? 오, 궁금하네?
파다닥 파다닥!
오, 어, 처음 봐.
아마도?
얘 진화 니로. 뭐, 어떻게 변하냐?
오!
나 궁금하네. 오.
뭔가 옆으로 널찍해지는데?
어, 한번 보여주세요.
짠!
오, 오, 개간지다.
오!
우와.
오!
우와. 오, 얘 개잘생겼네.
<laughs>
오, 오, 진짜로. 오, 핸섬남이네.
완전 공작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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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저도 이제 템을 좀 사겠습니다.
네.
음, 님은 안 사요?
네.
저요.
아이템이 없거든요.
아니, 에메랄드로 뭐 살 것도 없어요?
돈이 없어요.
와, 진짜.
그 물약 물약 다 사놨어요 벌써.
아, 사놨어요?
<laughs> 네. 아쉽다.
됐고. 자, 물약은 최대 세 개까지인 거 아시죠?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세 개씩.
네.
아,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뭘 살까요, 오늘? 음. 이거랑, 어, 야, 시라소몬한테 이거 한번 걸어보자, 얘들아. 어, 이거 한번 걸어보고, 열 개 남은 걸로, 어, 에스퍼. 어, 이거 삽시다. 예, 알아요, 알아요. 됐고,
마그마도 통신진화인가?
마그마요?
네.
네, 마그마 떠셨어요?
네.
네, 마그마 이거 끼고 통신실화 시키면 돼요. 마그마 부스터.
어허.
어, 그럼 저랑 같이 하면 되겠네요. 저는 윤겔라 있으니까 윤겔라 바꾸면 되겠습니다.
네.
자, 갑시다. 시라소몬이 진화가 된다고요? 자, 하나, 자, 교환했어요. 어라?
어라?
마그마의 모습이?
윤겔라의 모습이?
자, 진화합니다! 마그마! 진화! 짜자, 짜자자자, 짜자자, 짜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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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팅! 아, 시라소몬이 진화한다고요? 근데 그거 막, 어, 됐어요. 저 다 됐어요.
네.
님도 됐어요?
네. 짠.
아, 후딘.
오.
오. 와, 개조금해, 진짜. 개, 개빡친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한번 포켓몬 배틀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네.
서! 자, 한번 치료 한번 해주시고 오세요. 자, 제가 비공식적으로는 졌지만, 예, 이제 공식적으로는 진 적이 없기 때문에.
아, 공식적인 자리에서 이제 한번 내줄 자리.
자, 근데 그거 아시는 게, 레쿠자 기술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이거죠. <laughs> 이거네요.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포켓몬 냅시다.
아, 네.
자, 오세요. 자, 갑니다. 진호 대 종이나라. 오늘 드디어 레쿠자가 나왔기 때문에 레쿠자 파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만나뇽 나왔어요?
<laughs> 망나뇽.
와, 괜찮습니다. 인파이트 킥으로 한 방.
망나뇽.
인파이트 킥! 어?
아!
안 되겠다. 이거 안 끝내려는데 바로 끝.
어, 벌써요?
예, 어쩔 수 없어. 영린! 와우, 영린!
가보자! 헐.
어, 이거죠? 이게 바로 레쿠자. 아, 라이코. 라이코 뭐, 뭐, 레코, 라이코 한 방, 한 방이실 텐데 괜찮으세요?
오케이, 갑시다.
영린. 어, 공중날개.
뭡니까 그게?
아, 그래요? 공중날개! 공중, 공중, 공중날개, 공중날개. 공공공공공공공공 공중날개.
째려보기!
뭐 그런 걸 쓰세요?
오!
어?
혼란에 빠졌어. 나이스!
포켓몬. 나라! 고래와!
번개 없니? 오, 뭐가 이렇게 커?
가, 어?
아싸!
아, 물 포켓몬이지! 아!
<laughs>
아, 호딘. 사이코키네시스?
으아!
와우!
전설이 이렇게 쉽게 죽어?
사이코키네시스다. 사이코, 사이코, 사이코. 오, 동크라오! 사이코키네시스!
어, 어.
와, 비 오는 날.
독임수!
아, 비 오는 날 한방 쓰면, 어?
오! <laughs> 뭐야 이거?
어, 졸랐어, 쟤 뭐야? 아, 플래시야. 수면가루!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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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속임수!
어. 수면가루! 아, 꽃잎 떼서!
맞지 않아!
꽃잎 떼서! 아씨. 와. 어, 동크라우 개쎄!
안돼.
어, 좋아. 좋아.
좋았어.
와.
장크로다일.
어?
어, 불 붙었어.
좋아. 좋아! 레쿠야! 너의 올킬을 보여주자! 영림!
안돼!
영림! 영림! 영림!
난동부리기야!
어, 먹다 남은 음식으로 현재 체력을 체력하고 있네요. 레쿠 선수! 어, 이길 수 있어요. 저는 포켓몬이 두 마리 남았지만.
안돼. 좋았어. 이번에 끝내주지.
네, 꺼내보세요.
불대문자! 아!
영림! 어?
어? 어, 이거 혹시 모르는데?
아씨. 한 번 더 영림!
속임수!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오케이!
영림! 안 돼! 이길 수 있어! 안 돼! <laughs> 영림!
<laughs> 속임수다!
아. 어!
짜! <laughs> 속임?
와, 돈크라고 너무 세요, 여러분들. 어, 진짜.
와, 이게 완전 사기인데?
어. 아, 제가 기력이 덩어리가 제 게임 모드라서 그런지 한 개 썼는데 한 개 남아있거든요. 이거 안 쓸게요.
네. 잠깐만요. 기력의 덩어리요?
네.
<laughs> 뭔가가 뭔가가 살아났다.
좋아. 인파이트! 나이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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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아. 가라치다 인파이트! 성공적이다! 최현모! 인파이트!
기습! 아, 이거! <laughs>
좋아. 나가 시라소모. 블레이즈캐! 블레이즈캐! 블레이즈캐!
와!
나이스!
아, 죽었어.
어허, 어, 대박쳐? 한 번 더 블레이즈킥! 불로 지져버려라! 블레이즈킥!
하, 가자.
좋아.
흥! 쥐어짜!
한번!
아! <laughs> 안 돼.
클라스죠. 예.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종이님은 저를 절대로 못 이겨요.
아.
예, 절대로.
<laughs>
이긴 적이 없어.
어느 이럴 뻔했지?
레전드죠? 예? 와, 근데 레쿠자가 진짜 개세네.
아.
오늘 저를 캐리해줘. 흑쿠자. 흑쿠자. 아마 이거는 영상이 빨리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우리 흑쿠자가 나왔기 때문에. <laughs> 예, 레전드죠?
<laughs>
자, 님 전설 포켓몬 타시고 엔딩합시다.
네.
자, 크, 진짜 멋있다. 자, 하여튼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저의 승리네요. 와, 근데 돈크라우가 진짜 세기 때문에 와, 제가 진짜 지는 줄 알았습니다.
와.
자, 하여튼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이걸로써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
하도겐!